네, 한국 문학에 이어서 외국 문학 책들도 있는데요. 투르게네프의 산문집도 있네요. 이 책은 어떤 책인가요?
이 책은 1959년도 나온 책이에요. 그 당시는 6.25 동란으로 인해서 우리 사회가 참으로 어려울 때죠. 이때 어려워도 문학과 지식에 대한 욕구가 대단했었는가 봐요. 그래서 김한서 선생이 영문판과 일본판을 하나하나 대조해가면서 번역한 아주 획기적인 번역서입니다. 이 투르게네프의 문학이 당시로서는 우리나라에 소개된 적이 없는데, 더군다나 산문시라는 용어 자체가 흔치 않을 때 이 투르게네프의 산문시를 번역한 뜻이 상당히 높아서 창의문학관에서도 그 점을 살리기 위해서 소장하게 됐고요. 이 투르게네프 문학을 통해서 한국 외국 문학의 소개함으로 인해서 우리 한국 문학의 발전에 크게 기여했다고 생각합니다.